금융사의 대출금리를 쉽고 정확하게 아파트금융톡 김지수입니다. 주요 은행들과 보험사를 포함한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비교해보고 각 은행이 제공하는 대출 상품의 영업 목적의 표면금리가 아닌 실제 대출의 평균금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연합회, 생명보험협회, 손해보험협회의 가계대출을 포함한 비교 공시를 통한 자료이고요. 매월 신규 취급된 대출금리를 기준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저금리는 해당 금융사의 모든 부수거래 조건을 충족시켰을 경우에 받을 수 있는 금리이고, 실질적으로 고객이 받을 수 있는 금리는 각 금융사의 담보가치, 산정 방식의 차이나 대출 신청자의 신용점수, 대출기간 등에 따라 대출 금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가계대출 총량관리를 위해 주요 시중은행들이 대출 모집인을 통한 주택담보대출 접수를 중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점 등에서도 대출이 제한적으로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준비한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시중은행입니다. KB국민은행 전월 최저금리 3.95%, 전월 평균금리는 4.07%, 당월 최저금리는 4.49%입니다. 우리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3.63%, 전월 평균금리는 3.66%, 당월 최저금리는 4.83%입니다. 신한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3.69%, 전월 평균금리는 3.76%, 당월 최저금리는 4.8%입니다. 하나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4.11%, 전월 평균금리는 4.14%, 당월 최저금리는 4.76%입니다. im뱅크 전월 최저금리는 4.43%, 전월 평균금리는 4.69%, 당월 최저금리는 현재 대출 잠정 중단으로 확인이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NH농협은행입니다. 전월 최저금리는 4.25%, 전월 평균금리는 4.33%, 당월 최저금리는 4.64%입니다. SH수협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4.96%, 전월 평균금리는 5.05%, 당월 최저금리는 6.05%입니다. 다음으로 IBK 기업은행입니다. 전월 최저금리는 3.91%, 전월 평균금리는 3.99%, 당월 최저금리는 4.73%입니다. 다음으로 지방은행 보겠습니다. BNK 부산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3.64%, 전월 평균금리는 4%, 당월 최저금리는 3.86%입니다. BNK 경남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4.61%, 전월 평균금리는 5.26%, 당월 최저금리는 3.99%입니다. 자, 전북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5.76%, 전월 평균금리는 9.11%, 당월 최저금리는 현재 공시 없습니다. 광주은행입니다. 전월 최저금리는 5.64%, 전월 평균금리는 6.42%, 당월 최저금리는 3.94%입니다. 제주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3.91%, 전월 평균금리는 4.05%, 당월 최저금리는 공시 없습니다. 외국계 은행입니다. 현재 SC제일은행 있죠? 전월 최저금리는 4.26%, 전월 평균금리는 4.43%, 당월 최저금리는 4.4%입니다. 인터넷은행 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전월 최저금리는 4.03%, 전월 평균금리는 4.44%, 당월 최저금리는 4.18%입니다. K뱅크 전월 최저금리는 3.85%, 전월 평균금리는 4.42%, 당월 최저금리는 3.7%입니다. 자, 다음으로 보험사 금리도 보겠습니다. 생명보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생명 전월 평균금리 4.34%, 당월 최저금리는 4.52%.
교보생명 전월 평균금리는 4.48%, 당월 최저금리는 4.54%, 동양생명 전월 평균금리는 4.56%, 당월 최저금리는 4.6%, 하나생명 전월 평균금리 공시 없고요. 당월 최저금리는 4.59%입니다. 푸본현대생명 전월 평균금리 6.14%, 당월 최저금리는 5.28%입니다. 자, 화재와 손해보험사도 보겠습니다. 삼성화재 전월 최저금리는 4.26%, 전월 평균금리는 4.27%, 당월 최저금리는 4.7%입니다. 현대해상 전월 최저금리는 4.89%, 전월 평균금리는 4.99%, 당월 최저금리는 4.82%입니다. KB손해보험 전월 최저금리는 4.17%, 전월 평균금리는 4.2%, 당월 최저금리는 4.54%입니다. 농협손해보험 전월 최저금리는 3.78%, 전월 평균금리는 3.89%, 당월 최저금리는 4.24%입니다. 자, 이렇게 24년 10월 셋째 주 국내 주요 은행들과 보험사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비교해봤습니다. 전월 평균금리를 참고하면서 나에게 맞는 은행 상품 찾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각 차주별로 신용점수와 조건, 담보물의 내용, 구속에 따른 대출 금리 변동이 있으니까 꼭 대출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은행 대출 상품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정부의 정책자금 우대 조건을 잘 활용한다면 유리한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겠죠. 정책자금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파트금융톡에서는 더 나은 금리와 조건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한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고금리 대출을 낮출 수 있는 대환대출이나 부채 통합을 통한 금리 절감 등 다양한 재정 솔루션도 함께 제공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상담 신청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평일 상담 시간 내에서 순차적으로 정성껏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금융톡은 각 금융권의 대출 상담사분들과의 협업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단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속적으로 금융정보와 대출 꿀팁 알려드리고 있으니 아파트금융톡 구독하시고 더 많은 금융 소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